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2024년 10월 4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로 31번째 동영상을 올려드립니다. 오늘도 날씨가 좀 흐린 관계로 영상이 깔끔하지 않습니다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변함없이 동쪽 근배 사거리 철거 현장 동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건물을 철거하고 이제 지하실 그 철거 작업이 한창입니다. 이 정도 작업 속도라면 조합에서 계획한 날짜도 무리 없을 듯 합니다. 동쪽 근배 사거리에 이어서 서쪽 백병원 사거리 쪽입니다. 이쪽은 지하실 철거까지 완료가 된 듯 합니다. 철거 현장 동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세표를 보시겠습니다. 지금 59평방미터가 프리미엄 3억에 아직 있고요. 84평방미터가 지금 4억짜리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. 8459는 여전히 4억에 물건이 있습니다. 이어서 사업 시행 현황하고 조합 및 일반 분양 세대수 잘 확인해 두시면 앞으로 도움이 되겠습니다. 설명이 다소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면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믿고 신뢰할 수 있는 부동산 2구역 부동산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파실 때도 사실 때도 2구역 부동산 이용하시면 부자가 되십니다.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